안녕하세요. simsotV의 보입니다. 오늘은 산성숲에 있는 떡국숲을 갈 거예요. 그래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고고싱! 자, 오늘 삼성숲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이 길 다 따라 삼성숲에 있는 비밀의 공간을 가볼 건데, 거의 가을에 영상 찍은 게 있어가지고 가을에 영상 찍어서 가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보러 가볼게요. 고고싱! 여기 계속 오르막이에요. 그래서 엄청 힘들어요. 자, 이쪽은 딴 길에서 이쪽으로 갈 거예요. 출발! 안녕하세요.
어떤 변화를 찾으러 가는 거야?
자, 저희는 가을의 변화를 찾으러 가고 있어요.
가을의 변화? 가을의 변화라고 하면 무슨 말이야?
가을에서 겨울이 오니까, 그래서 거기 겨울에 오는 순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서 <laughs> 진짜?
가을에 찍은 영상이 있는데 못 본 여러분들은 봐주세요. 와, 오늘 원래는 나 여기 도토리도 있고 밤도 다 있었는데 겨울이 되니까 다 없어졌어요. 저요, 잠깐 와봐요.
응, 응, 가보자.
와봐, 와봐. 저건 뭐지?
어떤 거? 뭐가 또 있어?
우와, 얘 변해줬다.
어,
원래 이렇게 다 안 있었거든.
어,
이런 거 했어요.
그거 뭐야?
초록색이에요.
나 누가 뭐 색칠을 했나 보네, 물감으로.
우와!
여기도 누가 색칠했어.
야! 우와!
에, <laughs>
다 색칠했었는데?
나무들 아프지 않을까?
그러게?
나무야, 나무야 미안해 해줘야 되나?
여기도 다 색칠했어. 근데 뭘로 색칠한 걸까?
글쎄. 지금 뭐 하는 거야?
저는 지금 열심히 땅을 파고 있어요. 다 땅이 젖었네요, 아랜.
땅 젖었어?
응.
땅 파서 거기 안에 이제 뭐 달팽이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닌가?
그러게?
그건 몰라 아무도?
응. 아직 안 팠어, 아직. 별로.
큰 걸로 파면 더 빨리 파이지 않을까?
그래? 야.
오!
이건 뭐지? 저는 피가 있는 것 같아요.
오! 보물 아니야?
여기 지금 주황색도 있고 숨겨진 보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건 뭐지? 이런 거 발견했어, 땅에서. 이거 뭐지? 뭐지? 이거 뭐지? 이거 뭐지?
그냥 나무 조각이네.
얘 뭐야? 여기 숨겨진 보물이 있을 것 같아.
삼성숲의 보물.
응.
와, 우리가 지금 보물 찾기 하는 거야?
그러게? 응, 지금 땅을 이거 얼마큼 파야 돼? 아빠, 엄청 많이 파면 덥대.
응. 엄청 많이 파면 덥대?
어, 몰라?
왜 더워? 땀나서?
몰라.
<laughs> 그거 뭐야?
몰라. 여기 땅을 덮으면 덥대, 아래가.
어. 아, 아, 왠지 알아. 그 지구는 안으로 들어갈수록 무슨 핵 같은 게 있어가지고 엄청 뜨거워.
몰라. 어. 어. 그래?
용암 같은 것도 그, 그 뭐였더라?
여기 아래에 있을 수도 있어?
뭐 화산 같은 거 아래에 엄청 뜨거운 물이 있거든.
어, 그거야?
어, 그걸 용암이라고 하거든.
어.
그런 게 땅속에 많이 있을 수가 있어.
오, 그냥 여기 용할 수도 있다는 뜻이네?
그건 모르지.
<laughs>
여기는 화산이 없으니까 용암은 아니지 않을까?
있을 수도 있지.
화산이 없잖아, 화산.
어, 그러게?
응.
저 나무 화산 아니야?
나무가 무슨 화산이야.
아, 근데 여기 생략에 숨겨놓을 수도 있겠다.
<laughs> 어, 그럴 수도 있지.
그 돌로 이렇게 뭐 색칠한 거 있거든.
땅 파서.
그때 저기에서 주황색 돌 발견했거든.
어, 어.
그래서 색칠했거든.
어, 아이고, 다 들어가네. 마스크에. <laughs> 야!
야!
<laughs>
네, 이제 여러분 이만큼이나 팠어요. 자, 제가 흙을 치우고 이제 떡국집으로 가볼게요.
떡국수 갈 거야?
이제 갈 건데, 여기 엄청 큰 바위가 있었는데 다 깎았나봐요.
바위?
바위가 이렇게 크게 있었는데,
아, 그래? 어.
잠깐만요. 근데 왜 산이라는 이름을 왜 산으로 지었을까?
왜 이름을 산으로 지었을까?
그러게? 나무가 한자로 산 아니야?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산이라겠네. 여기 나무를 많이 심었으니까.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러니까 산이겠지.
그래서 이름이 산이야?
진짜 진짜 나무가 한자로 산이야?
어, 매산에서 산자야.
그러면 여기 나무를 많이 심어서 그렇게 된 산이네, 여기는.
그런 거였어?
한글로.
아, 아빠는 몰랐지.
아, 그럼 기둥도 둥이 한자야? <laughs>
아, 그건 모르겠어, 아빠가. <laughs> 그건 모르겠어.
둥이 한자인가? 너무 힘들어.
천천히 가.
완전 내리막길이야. 아, 오르막길이야, 완전.
오르막길이지. <laughs>
차도 못 올라가는 길이야.
그래?
응. 무서워. 하지마.
진짜네.
청설 만났다며, 할머니가.
응, 응, 맞아.
응.
우리도 봤잖아, 청설모 할머니네가.
언제? 아, 그래?
응,
비행기 엄청 많이 봤잖아.
맞아, 맞아, 맞아. 응.
근데 우리 언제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저 끝에까지 가야지.
아빠 모르지, 비밀의 건가?
모르지, 그거 한 번도 안 가봤지.
근데 우리 거기 폭포 있었지 않아? 저기에 폭포.
포가 있었어?
어, 폭포.
폭폭.
폭포.
<laughs> 폭폭.
<laughs> 여기 이거 마스크 써봐. 이제 바람 좀. 폭폭이 있었다고?
아, 폭폭.
마스크 쓰라고.
왜?
아이, 코 훌쩍거리잖아.
그래서 안 보이잖아. 우와, 저리 이렇게 커, 이거 봐봐. 저 가시나무인데?
오, 뭐야. 아, 이거 뭐. 와,
가시나무야. 오, 가시가 많네, 되게.
와, 그러네.
새들이 이렇게 딱 앉으려고 이렇게 가시 뚫어놓은 거 아니야?
그러게.
우리 이제 거기, 잠깐만.
어,
언제까지 길을 건너?
쭉 가야지.
왜?
그래야 저기 떡국숲이지.
아유.
떡국이야, 떡국이야.
떡국.
떡국 먹고 싶다.
<laughs>
<laughs>
여기 아마 여기 가야 된다. 우리 손에 저기. 오, 여기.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저기 우리 전에 갔을 때, 저기, 저쪽에 갔을 때 거미 있었, 어, 기억하고 있었어?
거미 있었잖아. 어.
어,
난 지금 머릿속에 다 있어. 뇌 있어, 다 뇌.
그래? 어. 왜, 왜, 왜?
저 동물이 있을 수도 있나봐.
아, 그래?
겨울에 있는.
음,
봐봐, 이제 거미도 없는데, 여기 왜?
거미가 없어?
그럼 내가 왜 이렇게 밝게 나와?
<laughs> 뭐하냐?
잠깐만.
어, 거미가 없다, 진짜.
오, 저거 뭐야? 아, 저거 뭐야? 저거 떨어지면 사실 모기 같은 거 있어.
뭐. 아, 뭐 날라다니는 거, 벌레 같은 거 날라다닌다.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그래서 일로 아빠한테 붙어.
무서워.
<laughs> 아빠한테. 됐다, 성공.
됐다. 근데 지금 거미 있을 수도 있어. 아, 그때 여기 폭포 있었다니까?
거미가 있을 수 있어? 폭포가 있었다고?
진짜 난 이렇게 기억해. 그래서 모기 엄청 많았어.
그래? 아빠는 거기 안 와봤잖아.
너 저기서 방귀를 봤잖아. 그 여기 계단 엄청 올려서 엄청 오래 가.
아, 맞아, 맞아. 아, 맞,
여기가 제일 힘들었어. 얘 중앙에서 쭉 내려가서 소동서까지 갔잖아.
아, 맞아, 맞아. 그때 저기 아래 다른 숲까지 갔지. 맞아.
CCTV 다목적 CCTV 작동 중.
응. CCTV 작동 중.
난 지금 비밀의 공간이 보여.
비밀의 공간이 보여?
아, 난 보이는데.
아빠는 안 보이는데.
잠깐, 여기 벌한테 물린 것 같아.
보이는. 왜 갑자기 <laughs> 나한테 물렸어?
아.
비밀의 공간이 나오나? 비밀의 공간이
자, 여러분 옆으로 보세요. 그러면 비밀의 공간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큰 공간이 있었어?
몰랐어?
와, 이거 한 번도 못 가봤는데. 한번 가보자. 또 뭐가 있나?
저기 여기 철이 있었어요. 철.
철?
철이 있었다니까요.
철? 철이 있었다고?
어.
그래?
잠깐만, 왜 내가 찾은 곳이 없어? 아, 저기 있네.
또 뭐가 있어? 위에 가면은? 또 뭐가,
저기 있어. 지금 엄청나게 큰 엉덩이 있어.
어, 여기에 폭포가 있는 거 아닌가?
여긴 없어. 근데 여기, 봐봐.
응.
조심할 점 있다.
왜?
얘 발에 바퀴벌레 있다.
바퀴벌레가 있어, 여기?
<laughs> 바퀴벌레 있어.
<laughs> 그래?
조심해야 할 점은 바퀴벌레가 있다는 뜻이야.
어, 조심해야 돼.
아, 뭐야, 뭐야.
그때, 뭐야.
아무것도 아니네.
그때 여기서 송충이 왔다?
송충이도 있어?
어.
우와, 여기는 여러 걸 다 볼 수가 있네.
그리고 여기 바퀴벌레 있었다?
와,
겁나 징그러운 건 바퀴벌레다?
겁나 징그러웠어.
진짜 바퀴벌레 한 100개 정도 있었을걸?
<laughs> 바퀴벌레 너.
거미도 몇 개 있었어. 와봐, 와봐.
왜?
이거 다 철이야. 이거, 이런 거 다 철이야.
그러네. 왜 철이 여기 있지?
와봐.
나무까지 아니야? 아, 철이네.
철이야, 이거. 그랜저 삼성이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
그래?
이게 이상한 나무야, 여기.
그러게, <laughs> 나무가 신기하네.
이상한 땅이야, 땅. 잠깐만.
와, 여기 앉아서 봐. 이렇게 와서 돗자리 펴놓고, 아, 무덤길에 앉아 있었어?
우리 모둠길이 다 나눴다, 모둠길이?
<laughs> 재밌었겠네, 친구들하고.
뭐, 근데 엄청 무서웠어. 왠지 알아?
엄청 무서웠어. 왜?
바퀴벌레 있었거든.
아, 송충이도 있었대.
봐봐, 봐봐.
<coughs> 왜?
이렇게 쭉 바퀴벌레가 끝이 없이 다 있었어.
바퀴벌레가? 아, 다 있었어, 모둠마다 바퀴벌레가?
여기 벽돌. 벽돌보다 쭉 다 있었어.
와, 아이, 무서워라. <laughs>
이쪽 우리 반이었고, 이쪽 다른 반이었어.
그랬어?
저 우리 다시 폭포를 보러 가자. 하나, 둘, 셋, 고고싱! 없어, 여기 계단은. 근데 여기 또 올라막이 있어요.
<gasps>
또 가면 평지였다가.
응.
자, 갑시다.
그래, 가자.
고고싱!
응. 왜 지그재그 올라와?
응, 아빠가 지그재그 올라오면 더 편하대요.
아, <laughs>
뭐야?
왜?
어?
또 뭐가 있어?
와봐, 와봐.
왜?
와봐, 쟤 곤충 같아.
어디, 어디, 어디?
뭐 하나씩 막 날라다녔지?
그래?
없어졌어.
없어졌어?
예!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쟤! 쟤 곤충이야.
아, 파리 같은 거네.
얘 죽여, 빨리.
왜 죽여?
죽여야 돼.
<laughs> 가자, 가자.
야!
날라왔다.
아! <laughs> 도망쳐!
<laughs>
도망쳐.
무슨 소리?
아니, 제발 물소리 들려.
어.
아빠 왜 물소리 안 들려?
아빠 안 들리는데? 안 들리는데?
제 집 물소리 들릴 거야?
왜 폭포가 있어? 여기 가봤어, 이렇게?
여기다 물이 있었는데 이제 다 없어진 거야.
아, 물 흐르는 통로네. 폭포가 아니고.
근데 아빠, 우리 힘든 점이 있어.
어.
왠지 알아?
왜?
쭉 내려가야 돼. 제 아파트 가려면, 우리 집 가려면.
또 내려가? 진짜?
끝인데, 여기가?
여기는 어디까지 연결돼 있는 거야?
잠깐만, 아빠 여기 끝인데, 여기가?
아니야, 또 있어.
아, 또 있구나?
아니, 산으로 올라가네.
무서워. 나 무섭다니까?
또,
뭐야, 여기 그때 다 갔다니까.
저 무덤도 있네. 저 위에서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네. 올라갈 거야?
제가 여기 물린 것 같아.
뭘 몰라.
쟤 뭐야, 못 잡아, 무서워.
아, 나비 같은 거야. <laughs> 이거 어떻게 올라가?
못 잡아. 자, 여기 오셔서.
너 올라갈 수 있겠어?
뭐야, 이거.
<laughs> 아빠, 아빠, 잡아, 잡아, 꽉 잡아.
우와.
꽉 잡아. 꽉 잡아.
아차!
어, 했어?
태권도에 힘을 썼어.
태권도 힘을 썼어?
잠깐만.
어.
무덤 있다고?
어, 여기 무덤 있네.
어디?
저기 무덤이자 볼록 튀어나온 거.
저기?
응. 근데 어디까지 갖고 와, 너?
돌? 나?
어, 어.
어, 자, 저기? 무덤이야, 불쌍해.
아, 더워.
여기 이렇게 무덤을 찍자.
무덤 왜 찍어, 남의 무덤?
나 몰라.
몰라?
나 무덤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응.
사람을 죽으면은 이렇게 땅에 묻기도 하고, 어, 맞아.
무덤보다 크게 해주는 거야. 진짜네! 저 이렇게 크게 되는데.
땅에 묻기도 하고, 이렇게 불에 태우기도 해.
아빠 이제, 우와. 다 무덤이야, 이거?
어, 다 무덤이야.
헐. 우리 집 내려가자, 좀.
여기 다 죽은 사람 다 땅에 묻혀 있어.
불쌍해.
불쌍해?
근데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도 있고 다 있겠네.
그럼, 불쌍해.
불쌍해.
원래 어쩔 수 없고 사람은 다 이제 죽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무덤이야.
음.
근데 우리 어떻게 내려가?
다시 왔던 길 내려가지.
내려가는 게 문제인데?
그러네. 여기 내려가는 게 없다. 이 끝인가 봐. 올라가는 게 또 있긴 하다.
우리 이제 내려가자.
내려가, 가자, 가자.
와, 무덤이다. 아빠. <laughs> 야, 그때 영상은 없을걸, 여기 이렇게?
왜 잘못 왔어? 그래?
무덤 영상도 없을걸?
무덤 영상도 없어?
어.
아까 우리 예전에 여기까지 안 올라왔어.
그럼 왜 올라온 거야, 우리?
야, 너가 올라가자며.
우리 이제 7살 돼가지고 용기가 있어가지고 우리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용기가 생겨가지고.
어?
너 용기가 생겨서 내려온 거야?
어?
올라온 거야?
어, 올라온 거야. 잠깐만, 여기가 더 문제인데, 지금.
왜 문제야, 여기가?
여기가 지금 또 오르막길이야?
아, 일로 내려가면 내리막이지.
하하하.
<laughs>
우리 쭉 가야 돼.
그래, 우리 전에 왔던 길로 가자.
근데 아빠, 문제는 우리가 또 걸어야 돼, 계속.
학교 앞에 그런가? 어. 그럼 당연하지.
왠지 알아?
왜?
계속 내리막이야, 우리.
왜?
내리막이 끝이 없다는 뜻이야.
오.
그게 문제야, 지금은.
그게 또 문제야. 내리막 끝이 없다는 게? 하긴 그러네.
아이, 무서워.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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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무서워. 나비도 무서워.
왜 무서워?
나비도, 아, 여기가, 잠깐만, 뒤에 지금 뭐가 있는 거 같아, 계속.
응.
아빠.
응.
아이, 깜짝아. 우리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오고 끝했는데, 이건 더 올라갔잖아.
응. 맞아.
무덤까지만 갔다는 영상.
맞습니다.
저.
두두두두.
아니구나. 근데 까먹고 있었는데.
어.
자, 오늘은 무덤까지 가서 했습니다. 그래서 무덤까지 가서 그래서 거기까지만 최고 기록. 오늘 산 끝까지 갔습니다. 거의. 그래서 이제 길이 없어가지고 거기에서 포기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기 보세요. 지금 엄청 이렇게 내려간 저희 집이에요. 그래서 안녕. 퓨.